전날 추천픽 공개해드리며 수익이 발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최종 분석픽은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을 통하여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 삼성생명 백코트가 전멸한 채로 하나원큐에게 일격을 당하며 패배했다. 사실상 배혜윤과 강유림을 제외하고는 현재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선수 구성이 불가능한 삼성생명이다. 외곽에서 전혀 지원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 페인트존에서 경기를 풀어가기에는 한계가 뚜렷한 것이 사실. 더욱이 상대할 KB는 최근 박지수의 가세로 골 밑은 더욱 단단해진 상황. 특히나 박지수 효과로 다른 선수들의 야투가 살아나면서 외곽에서의 득점 효율이 상당히 물오른 모습이다. 특히나 강이슬과 김민정까지 가세한 상황에서 삼성생명이 이들을 모두 제어하는데 한계가 뚜렷하다. 더욱이 백코트에서는 허예은과 염윤아를 제어할 수 있는 채널이 없는 만큼 백코트는 KB에게 자동문같이 그냥 내줄 공산이 크다. KB스타즈 박지수의 더블더블 활약을 주축으로 BNK썸을 1점 차로 잡아내면서 최근 기세가 상당히 좋다. 확실히 박지수가 골 밑에서 안정적으로 중심을 잡아주면서 강이슬과 김민정이 더욱 활발하게 외곽에서 득점 생산이 가능해진 것이 긍정적인 대목. 더군다나 백코트 핵심 전력인 염윤아와 허예은도 점점 경기력이 살아나고 있고 박지수와의 투맨 게임까지 여러 공격 옵션을 보여주고 있다. 상대할 삼성생명은 현재 백코트 핵심 전력들이 모두 부상으로 시즌 아웃이 된 상황. 사실상 가드 전력이 전멸이나 다름이 없는 상태. 염윤아와 허예은이 활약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일 뿐더러 외곽에서 득점 지원이 모두 가능한 리그 최고의 슈터 강이슬과 김민정의 득점력은 더욱 돋보일 수밖에 없을 것. 그리고 골 밑에서 박지수가 자리를 잡으며 배혜윤과 강유림을 철저히 봉쇄할 수 있는 만큼 KB 입장에서는 더욱 많은 기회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 경기가 되겠다. 코멘트 언오버 기준점 136.5점에서 백코트가 무너진 최근 삼성의 득점력이 저조하고 KB도 득점력 자체가 그리 뛰어난 전력은 아닌 만큼 지금의 기준점에서 언더 접근이 합리적이다. KB스타즈의 승을 예상한다. 삼성생명은 백코트 1옵션 전력들이 모두 부상으로 시즌 아웃된 상황. 말 그대로 백코트가 삭제된 상태. 직전 경기에서 하나원큐에게 완패를 당했을 정도로 삼성생명의 밸런스는 확실히 무너져 있다. 더욱이 박지수가 버티는 KB를 상대로 배혜윤이 골 밑에서 주도권을 쥐는 것도 어불성설.
KB는 박지수의 가세 이후 리그 최고의 슈터 강이슬을 비롯해 나머지 핵심 전력들의 경기력과 득점 감각이 매 경기 눈에 띄게 발전하는 모습이다. 삼성생명에 비해 내 외곽에서 자유롭게 득점 생산을 할 수 있고 골 밑에서는 박지수가 완벽히 커버를 해주는 만큼 이번 일정에서도 KB가 삼성생명을 손쉽게 누를 수 있을 것. KB의 승과 플러스 8.5점의 핸디도 KB의 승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KB 스타즈 승 136.5 언더. 삼성화재 KB에게 3-1로 패배하면서 연패가 4경기로 늘어났다. 팀 리시브 효율이 42%였고 범실도 상대보다 적었지만 다른 스탯에서 모두 밀리며 패배했다. 이크바이리가 55%의 매우 높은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고군분투했고 김준우가 매우 좋은 경기력으로 국내 자원 중 가장 많은 점수를 기록했다. 국내 측면 자원인 김정우와 신장훈은 리시브에서는 나쁘지 않았지만 공격에서 부진한 모습으로 반쪽짜리 활약을 보여주는 데 그쳤다. 이호건과 노재욱을 번갈아 투입해보고 있지만 세터들의 경기력도 크게 좋은 편이 아니다. 그간 좋은 흐름을 보여주던 김정우의 공격력이 떨어지고 있다. 신장훈은 여전히 부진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으며 교체로 투입할 수 있는 고준용 등은 주전 자원보다 더욱 떨어지는 경기력을 보이고 있어 교체 투입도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 시즌 평균보다 10% 이상 올라간 리시브 효율을 보여줬는데도 경기에서 패배했다는 것은 토스가 제대로 올라가지 않고 있다는 것과 공격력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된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도 리시브가 좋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기에 힘든 경기가 될 가능성도 매우 높다. 우리카드 풀세트 접전 끝에 OK를 잡고 3연승을 달리고 있다. 아가메즈와 나경복이 45득점을 합작했고 코로나에서 복귀한 김지한이 경기 후반부터 선발로 나와 활약했다. 특히 이 경기에서는 우리카드 선수들의 서브가 강력했고 14-2로 서브에서 큰 차이를 보이며 상대의 리시브를 흔들었다. 블로킹과 디그에서 밀렸고 범실이 상대보다 많은 등 경기를 일정하게 이끌어가지는 못했다. 나경복의 경기력이 일정하지 않은 것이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다. 지난 경기는 공격력으로 극복하긴 했으나 범실이 9개로 가장 많았고 리시브 효율도 8%에 그쳤다. 삼성화재의 서브가 나경복을 적극적으로 공략할 것으로 보이며 이를 극복해야 한다. 이번 경기는 김지한이 선발로 나설 것으로 보이며 김지한도 리시브 효율은 28%로 높지 않았다. 공격력이 좋지 않았던 송희채가 56%의 리시브 효율을 기록하는 등 절반의 활약만 보여주는 선수들이 늘어나는 것이 팀에게는 그다지 좋은 효과를 주지 못할 것이다. 이번 시즌 삼성화재를 상대로 매 경기 세트를 내주었고 우리카드는 1월 3일 KB전 이후로 상대에게 매 경기 세트를 내주고 있다.
이틀의 짧은 휴식 시간까지 겹친다면 제대로 된 경기를 치르기 어려울 것이다. 코멘트 우리카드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다. 삼성화재는 지난 경기 이크바이리에 의존하는 경기 스타일이 다시 돌아왔고 국내 자원들이 매우 부진했다. 우리카드는 리시브가 흔들리고 범실이 늘어나고 있으나 서브가 강력하고 공격력으로 이를 극복하고 있다. 우리카드는 삼성화재를 상대로 매 경기 세트를 내주었다. 체력적인 문제도 겹칠 것으로 보이며 특히 삼성화재의 김정호가 살아날 것으로 예상한다. 풀세트 끝에 우리카드가 승리할 것으로 보인다. 추천 배팅 우리카드 승 182.5 오버. 흥국생명 도로공사를 상대로 셧아웃 승리를 따내며 2연승 중이다. 세트는 3-0으로 승리했으나 세트 내에서 압도적이지는 않았고 2세트는 듀스를 가기도 했다. 옐레나가 23%의 낮은 효율에도 불구하고 팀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렸다. 그리고 이 경기에서는 김미연이 매우 좋은 공격력으로 상대에게 흐름을 넘겨주지 않았다. 김연경도 경기 영향력은 크지 않았지만 두 자릿수 득점으로 제 역할을 충분히 해냈다. 측면 자원들이 다 같이 살아나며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며 경기를 셧아웃으로 가져올 수 있었다. 지난 경기는 중앙 활용이 매우 적었다. 김다솔과 이원정 모두 극도로 중앙을 활용하지 않았다. GS를 상대로는 평균 41%인 속공이 48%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속공 시도가 늘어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KGC에게는 항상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3경기 모두 승점 3점을 가져왔다. KGC의 서브가 약한 편이라 상대전에서는 리시브 효율이 올라오는 것도 특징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김미연이 지난 경기만큼의 공격력을 보여줄 수 있다면 이번 경기도 무난한 경기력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KGC 인삼공사 IBK를 상대로 3-0의 깔끔한 셧아웃 승리를 따냈다. 이 승리로 현재 2연승 중이며 분위기가 올라오고 있다. 엘리자벳이 유일한 두 자릿수 득점으로 팀의 공격을 이끌었다. 국내 자원 중에서는 박은진이 공격보다는 수비에서 좋은 활약을 보이며 가장 많은 득점을 올렸다. 아웃사이드 히터 2옵션으로 이선우가 출전했지만 부진의 최선아로 교체되었고 최선아는 공격보다는 수비에서 활약했다. 국내 자원의 경기력에서 고희진 감독의 고충을 알 수 있다. 박혜민은 물론 이선우까지 활용했음에도 아웃사이드 히터 2옵션 선수가 공격에서 힘을 내지 못하고 있다. 결국 최선아를 넣어 수비라도 잡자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최근 리시브가 좋은 편입니다. 지난 경기 이소영이 60%, 노란이 68%의 리시브 효율을 보여주며 안정적으로 세터에게 공을 전달했다. 리시브가 좋은 편이기는 하나 공격력이 아쉽고 여전히 엘리자벳에게만 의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에 국내 자원들의 공격력이 살아날 필요가 있다. 코멘트 흥국생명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다. 흥국생명은 옐레나가 꾸준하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김해란의 리시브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
KGC도 이소영과 노란이 좋은 리시브 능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공격에서 국내 자원들이 전혀 힘을 쓰지 못하고 있다. 추천 배팅 흥국 생명승 175.5 오버. 마인츠 올 시즌 홈에서 1승밖에 챙기지 않았지만 상위권 팀을 상대로 좋은 성과를 냈다는 점에는 주목할 만합니다. 프랑크푸르트, 우니온 베를린, 라이프치히와의 3번의 경기에서 1실점으로 수비를 잘 해내면서 3무를 기록한 것. 후술할 도르트문트가 수비적으로 나서는 팀들을 상대로는 꽤 답답한 모습을 자주 보입니다는 점을 감안하면 마인츠가 의외의 성과를 낼 가능성도 점쳐볼 수 있습니다. 도르트문트는 수비적으로는 뛰어난 팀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테르지치 감독이 전임 감독과 비슷하게 수비적으로 리스크를 꽤 지는 양상을 많이 만드는 팀이기도 하고 올 시즌 부상으로 인해 3백을 올며 겨자먹기로 사용하는 등 수비의 조직력을 갖출 수 있는 시간도 많지는 않았습니다. 자신들이 경기를 주도하는 양상을 많이 만든다는 점도 우려스러운데 상대가 역습 상황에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공격도 생각보다는 답답한 모습을 자주 보여줍니다. 코멘트 언더와 무승부를 예측해볼 수 있습니다. 도르트문트가 홈과 원정 관계없이 라인을 높이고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편인데 이를 감안하면 마인츠의 장기인 역습이 빛을 발할 환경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홈에서 상위권을 상대로 꽤 대등한 스코어를 만들어본 경험도 있는 상태. 도르트문트가 텐백 양상의 팀을 상대로는 꽤 공격이 통하지 않는 모습도 보여준 바 있었습니다. 추천 배팅 무승부 2.5 언더. 고어헤드, 올 시즌 공격 효율에서 리그 4위로 상당히 상위권에 올라 있어 알크마르의 높은 라인을 공략해볼 수 있는 환경 자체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수비 기복이 있기는 하지만 두 줄 수비 양상을 갖추기 쉬운 대형이 자리를 잡은 상태. 무패를 달리고 있는 동안 이전 경기를 포함해 멀티 실점을 허용한 적은 4번에 불과했습니다. 알크마르는 공격 기회를 만들고 이를 결정시키는 능력은 상당히 훌륭한 편입니다. 원정에서의 성과가 훌륭한 편이지만 롱볼 위주의 역습을 시도하는 엑셀시오르에게 1에서 2로 덜미를 잡히는 등 높은 라인을 유지하는 수비 리스크는 꽤 큰 상태. 다만 본인들이 공을 잡는 시간이 길어 실점의 폭이 그렇게 큰 상황은 아니며 오히려 원정에서의 무실점 비중이 44%로 13%인 홈보다 더 수비가 안정적이라는 평가도 가능합니다. 코멘트 알크마르가 우세한 경기입니다. 알크마르의 무실점 비중은 홈 원정에서 차이가 제법 있을 정도로 원정 경기력이 더 좋다고 평가할 여지는 있으며 고어헤드 입장에서는 전력 차이를 고려하면 공격적으로 나서는 홈에서의 경기 양상을 만들기 어려울 여지도 충분합니다. 고어헤드가 보여주고 있는 무패 행진이 부담스럽다면 알크마르가 롱볼로 역습에 나서는 팀에게는 다소 약했습니다는 점을 감안해 오버를 1순위로 삼아도 무방할 듯. 추천 배팅 알크마르 승 2.5 오버. 비테세 PSV에게 0에서 1로 패했습니다.
다소 운이 없는 경기였는데 상대의 박스 안 슈팅을 최대한 억제하면서 나름 저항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중거리 한 방이 골망을 가르면서 경기력에 비해 결과가 따라주지는 못했습니다. 트벤테전에서도 이전 경기와 비슷한 양상으로 경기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트벤테도 PSV 못지않게 홈 원정 가리지 않고 상대를 전방에서 압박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 다만 이전 경기에서도 수비에 전념하느라 공격적인 찬스를 거의 만들지 못했음을 감안하면 공격적인 성과는 크게 기대하지 않는 편이 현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벤테 8경기째 리그에서 무패를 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공격적인 성과도 성과지만 실점 억제 능력이 상당히 좋아 공격과 수비의 밸런스는 리그 내에서도 따라잡을 팀이 거의 없다는 평가입니다. 올 시즌 리그에서 10실점을 넘지 않는 팀은 트벤테 혼자입니다. 전방부터 압박을 강하게 거는 특성상 높은 라인으로 생기는 수비 리스크를 안고 있는데 역습에 필요한 볼 방출마저 압박으로 억제하고 있다고 보아야 할 듯. 리그에서 수비 효율이 가장 좋지 못한 비테세와는 다르게 트벤테는 수비 효율이 리그에서 가장 좋은 팀입니다. 코멘트 수비적인 능력은 트벤테가 비테세를 압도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트벤테도 공격진의 결정력이 아주 좋은 양상은 아니고 비테세가 라인을 상당히 내리면서 최근에는 실점 억제에도 나름 성공하고 있는 상황이라 트벤테도 다득점을 장담하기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 언더 양상이 유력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추천 배팅 트벤테 승 2.5 언더. 시타르트. 올 시즌 시타르트가 기록하고 있는 기대 득점 값은 밑에서 네 번째고 PK를 빼면 3점가량이 더 떨어진다. 그나마 공격진이 찬스를 어느 정도 골로 연결시켜준 덕분에 기대 득점보다 더 많은 골을 넣어주고 있는 셈. 헤렌벤이 박스 안에서의 슈팅 억제 능력이 뛰어나 박스 안으로 공을 직접적으로 투사하는 롱볼 양상의 공격이 어느 정도 합리적인 공격 방식으로 볼 수는 있으나 다득점을 보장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헤렌벤이 왼 측면을 이용한 공격에 활발하다는 점이 악재. 헤렌벤 시타르트가 롱볼로 박스를 직접적으로 타격하는 방안을 사용한다면 한 골 정도의 실점은 불가능한 시나리오는 아닐 것. 그래도 공중볼 경합 능력에서 상대적으로 좋은 스탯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다행입니다. 역시 측면이 주요 공격 루트가 될 것입니다. 이전 경기에서도 사례의 한 골은 속공에서 나온 것이기도 했고 시타르트가 우측면에서 허용한 슈팅 빈도가 상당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측면을 이용한 속공이 생각보다는 효과가 클 가능성이 있습니다. 코멘트 헤렌벤의 승리를 점칩니다. 헤렌벤이 왼 측면을 이용한 슈팅과 공격에 활발한 모습을 보이는 반면 시타르트는 우측면에서 상당한 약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헤렌벤이 가까운 곳에서 슈팅을 허용하는 빈도가 원정에서는 상당히 높아진다는 점을 감안할 필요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수비 효율이 좋은 팀이라 수비가 흔들릴 가능성 자체가 높지는 않을 것입니다. 추천 배팅 헤렌벤 승 2.5 오버.
레버쿠젠 묀헨글라트바흐와 난타전을 펼쳤고 3-2로 승리를 거두면서 리그 4연승을 거두었습니다. 3-0 상황에서 경기가 상당히 느슨해지면서 슈틴들에게 두 골을 허용한 것은 아쉽지만 알론소 감독 특유의 공격적인 전술은 효과를 상당히 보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보훔 3-1로 헤르타 베를린을 잡아내면서 후반기 첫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헤딩 두 방과 속공으로 만들어낸 골들이었는데 레버쿠젠과의 경기에서도 이전 경기와 비슷한 플랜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평균적으로 레버쿠젠이 허용하는 슈팅의 3분의 2는 박스 안에서 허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 보훔이 직접적으로 롱볼로 박스를 타격하는 것만으로도 보훔이 생각보다는 위협적인 장면을 많이 만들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의미입니다. 코멘트 승부에서는 레버쿠젠의 승리를 점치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만 레버쿠젠도 보훔을 상대로 마냥 웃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 공중볼과 롱볼 위주의 전술을 펼치는 보훔에게 레버쿠젠이 꽤 고전할 수 있는 상황이고 이전 경기에서 보훔이 속공과 헤더로 재미를 톡톡히 보기도 했습니다. 오버를 점쳐도 무방할 매치입니다. 추천 배팅 레버쿠젠 승 2.5 오버. 프라이부르크 볼프스부르크에게 0에서 6으로 참패를 당했습니다. 완벽하게 경기력에서 밀리는 모습을 보이는 등 후반기 첫 스타트가 실망스러웠습니다. 사실 이전 시즌에도 10월까지는 리그에서 무패를 달렸지만 그 이후에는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올 시즌도 프라이부르크의 후반기 기복이 이어지는 양상이 보이는 것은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프랑크푸르트, 샬케를 3-0으로 가볍게 잡아내면서 후반기 스타트도 아주 좋았습니다. 샬케가 올 시즌 꼴찌로 매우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경기 감각을 올리는데 이만한 내용을 보여주었다는 점은 고평가를 할 만합니다. 작년까지는 보레가 활동량 대비 결정력이 다소 아쉬워 측면에 기대는 양상이 잦았지만 올 시즌에는 무아니가 맹활약하면서 오히려 최전방이 강점이 된 상황입니다. 코멘트 프랑크푸르트가 승리를 거둘 수 있는 매치입니다. 지난 시즌 프라이부르크가 후반기로 갈수록 경기 기복이 심해졌는데 지난 경기에서도 원정이었다고는 하나 상대에게 0에서 6으로 패하면서 좋지 못한 양상을 보여준 바 있었습니다. 프랑크푸르트의 박스 안 수비가 다소 불안정하기는 하나 박스를 직접적으로 타격할 수 있는 킥력을 가진 그리포의 이탈 역시 상당한 악재. 추천 배팅 프랑크푸르트 승 2.5 오버. 아우크스부르크 상위권 상대로 유독 강세를 보이는 언더독 팀이 있는데 아우크스부르크가 그런 유형의 팀입니다. 이전 경기에서도 패하기는 했지만 3에서 4로 난타전을 만들면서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꾸리지 않는 경기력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올 시즌 라이프치히와 3-3 무승부를 거두고 올 시즌 홈에서 거둔 유일한 승리가 바이언을 상대로 한 것임을 감안하면 묀헨글라트바흐도 아우크스부르크를 쉽게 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묀헨글라트바흐, 아우크스부르크와의 총 전적은 8승 8무 8패로 동률.
따라서 조머의 바이언 이적 등 전력 손실이 상당히 많은 묀헨글라트바흐 입장에서는 아우크스부르크의 역습이 상당히 까다롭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파르케 감독은 EPL에서 노리치를 맡았을 때도 맨체스터 시티에게 맞불을 놓았을 정도로 라인을 높게 형성하는 타입이었고 이는 역습 상황에서 상당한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코멘트 오버 가능성은 상당히 높을 것입니다. 묀헨글라트바흐는 올 시즌 최전방에서의 middleman인 튀랑이 복귀하면서 측면과 중앙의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게 된 상황이 되었습니다. 다만 아우크스부르크가 강호들을 상대로 보여주는 역습의 완성도는 상당히 까다로운 상태. 도르트문트뿐만 아니라 묀헨글라트바흐도 아우크스부르크를 상당히 까다로워하는 만큼 승무패 접근은 신중해야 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묀헨글라트바흐 승 2.5 오버. 브레멘 쾰른에게 1에서 7로 대패하면서 후반기 첫 경기부터 대량 실점을 하고 패했습니다. 다만 해당 경기는 원정이었고 올 시즌 홈에서는 중앙 점유율 싸움에서 상대를 압도하는 능력을 자주 보여줍니다. 때문에 홈 원정 성적 스플릿이 아주 차이가 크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홈에서 더 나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판단할 여지는 충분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니온은 애초에 점유율보다는 압박과 롱볼을 이용한 역습을 주 무기로 삼는 팀. 따라서 브레멘에게 중앙 점유율 싸움에서 패한다고 하더라도 큰 손해라고 보기는 어렵다. 빌드업도 롱볼을 때리고 세컨볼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빠르게 전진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격 찬스를 많이 만드는 유형은 아니지만 베커가 적은 기회를 살리면서 분데스리가 도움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코멘트 우니온의 우세도 점쳐볼 수 있을 듯. 브레멘이 압박을 주 무기로 삼는 팀에게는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우니온은 스탯이 상대에게 밀리더라도 적절한 압박과 파울을 바탕으로 성적은 꾸준히 챙기던 팀. 우니온이 원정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기는 했지만 보훔에게 1에서 2로 패한 경기를 제외한다면 패한 경기의 상대가 레버쿠젠, 프라이부르크, 프랑크푸르트로 우니온보다 확실하게 depth와 전력이 우위인 팀들이었습니다. 추천 배팅 우니온 베를린 승 2.5 오버. 바르셀로나 최근 리그 3경기에서 모두 멀티골을 허용하면서 신승을 거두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해당 팀들의 특징은 모두 수비와 압박에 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물론 이전 경기에서는 레반도프스키의 결장이 치명적이었다는 점은 감안해야 한다. 안수파티의 컨디션도 그렇게 좋아 보이는 상황은 아니었고 레반도프스키에게 득점의 대부분을 의존하고 있다는 단점이 삽시간에 나타났다고 할 수 있을 것.
소시에다드 5연승으로 훌륭한 기세를 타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를 만나게 되는데 캄프누에서 바르셀로나 상대로 통산 29승 1무 30패로 꽤 괜찮은 성적을 내고 있어 소시에다드가 마냥 밀리는 상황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강한 중원을 가지고 있는 바르셀로나를 상대로는 중원 싸움이 어려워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결국 수비를 단단히 하면서 한 골 싸움으로 이어가는 것이 플랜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앞서 언급했듯이 소시에다드의 압박 기조와 성공률은 꽤 좋은 편입니다. 코멘트 바르셀로나가 승리를 거둘 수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 핵심 중원의 이탈도 상당히 큰 상황이고 올 시즌 리그 내에서 보여주고 있는 수비적인 퍼포먼스는 꽤 좋은 상황입니다. 다만 소시에다드도 직전 리그에서 만난 세 팀처럼 압박과 수비에 능한 팀임을 감안할 필요는 없는데 바르셀로나가 압박에 능한 팀을 상대로는 뾰족한 공격 루트를 찾지 못해 빌드업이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도 잦았습니다. 추천 배팅 바르셀로나 승 2.5 언더. 위트레흐트, 올 시즌 철저하게 강약약강 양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6위 이하의 팀을 상대로는 1패밖에 당하지 못했고 홈에서는 아예 무패를 달리고 있는 상태. 점유율에 집착하는 스타일은 아니라 지키기에 들어가면 어느 정도 실점 억제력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다소 보수적으로 나서면서 도스트의 결정력을 믿어보는 전술도 자주 사용하는 패턴. 다만 지키는 능력이 최근 상당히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며 후반 실점률이 상당히 늘었습니다. 엑셀시오르, 최근 흐로닝언 스파르타 볼렌담을 상대로 1실점으로 상당히 안정적인 후방 제어 능력을 보여주었는데 위트레흐트도 강팀이지만 어느 정도 실리적인 경기를 한다는 점에서 엑셀시오르가 수비적으로는 확실히 적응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나마 위트헤르흐트가 공중볼 경합에서 리그 2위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실리적인 롱볼 양상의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는 점이 변수입니다. 코멘트 위트레헤트가 꽤 고전할 가능성도 있을 것. 엑셀시오르가 최근 실리적인 운영을 하는 세 팀을 만나 한 골밖에 내주지 않으면서 롱볼 양상의 실리적인 경기를 했을 때의 대처법이 꽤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위트레흐트도 실리적인 운영을 자주 섞는 팀이라 위트레흐트 입장에서도 꽤 까다로운 상대가 될 수 있을 것. 언더를 점치는 것도 괜찮을 것입니다. 추천 배팅 무승부 2.5 언더. 페예노르트, 올 시즌 수비적인 모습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는 트벤테보다는 못하지만 페예노르트의 수비적인 성과도 상당히 좋다. 자신들이 주도하는 경기를 만들기 위해 높은 라인을 유지하고 있지만 실점률은 0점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는 순식간에 공을 소유한 상대를 압박하는 능력이 좋기 때문. 공을 가진 상대를 압박하면서 역습에 필요한 볼 방출을 막고 상대의 선택지를 돌파로 한정짓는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네이메헌, 이번 경기에서는 공을 쥐는 시간 자체가 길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홈에서는 수비에서 강점이 있다는 평가와는 다르게 라인을 올리는 양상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원정에서는 아예 극단적으로 라인을 내리고 보수적으로 임하는 경우가 잦습니다. 이 때문에 홈과 원정에서의 득점 수치는 3배 가까이 나고 있는 상태. 역습에 나서려고 해도 전술한 페예노르트의 압박 시퀀스를 감안하면 의외로 좋은 드리블 성공률에 기대는 것 말고는 뚜렷한 방법이 떠오르지는 않습니다. 코멘트 네이메헌의 수비는 인상적으로 볼 수 있으나 상위 팀을 상대로는 빌드업을 허용해야 한다는 네이메헌의 한계를 감안하면 페예노르트가 우세한 경기를 치를 것으로 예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이메헌이 생각보다는 드리블 성공 수치가 좋아 페예노르트의 압박 시퀀스에 어느 정도 대응할 수 있는 기량 자체는 가지고 있지만 라인을 극단적으로 대응하는 원정에서의 기조를 감안하면 공을 잡는 시간 자체가 적을 확률이 높습니다. 추천 배팅 페예노르트 승 2.5 언더. 노팅엄 주전으로 나서는 핸더슨은 원소속팀이 맨유라 이번 경기에서는 출전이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필드 플레이들의 수비적인 퍼포먼스가 상당히 중요할 전망. 다행히 최근에는 중원의 숫자를 많이 배치하면서 공간을 최대한 억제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실점 억제 능력은 상당히 나아졌다. 아직 맨유가 새로운 공격수와 기존 자원들의 합이 100%인 상황은 아니고 백업 선수들의 폼도 주전에 버금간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실점 억제 능력을 어느 정도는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맨유 다음 경기가 하부리그 팀인 레딩과의 경기고 아스날과의 패배 후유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이번 경기에서 전력을 다해야 할 이유는 분명한 상태입니다. 때문에 로테이션 이슈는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베르호스트와 기존 자원들의 합도 꾸준히 맞추어야 하는 과제도 있는 상황이 있어 공격진의 구성도 주전들이 대부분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코멘트 맨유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맨유가 다음 일정이 비교적 수월한 레딩이라 주전들의 출전 빈도가 꽤 높을 전망. 카세미루가 하위 전력의 역습을 개인의 폼만으로도 무력화시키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었고 이 덕분에 맨유가 마음 놓고 라인을 높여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미 리그에서 노팅엄을 3-0으로 가볍게 이긴 경기도 있었기 때문에 맨유가 노팅엄 상대로 좋은 기억도 있는 상황입니다. 추천 배팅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승 2.5 오버. 오사수나 팀 내 최다 득점자인 아빌라까지 수비에 가담시키면서 후방에 안정감을 더하는 운영이 상당히 잘 통할 수 있는 환경. 세비야의 공격력은 여전히 합격점을 주기 어려운 상황이고 세비야가 롱볼로 직선적인 공격을 시도한다고 하더라도 공중볼 경합 능력에서 오사수나는 리그 최상위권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공격에 흔들리지 않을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리그에서는 두 골에 머무르고 있는 키케가 코파 델 레이 무대에서는 5골을 넣는 등 꽤 괜찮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는 것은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세비야 최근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다만 걱정스러운 점은 해당 경기에서 모두 1-0으로 승리를 거두었고 최전방 공격수들이 기록한 골은 없었다는 점. 두 골을 모두 중앙 미드필더인 라키티치가 넣었고 이전 경기 골은 PK였습니다. 엔네시리 코파 델레이 무대에서는 득점을 두 골 기록하고 있으나 하부리그 팀을 상대로 기록한 골이라 수비가 단단한 오사수나를 상대로는 상당히 고전할 것이 유력한 상태일 것입니다. 코멘트 언더 가능성은 상당히 높은 매치. 오사수나의 수비가 강하기는 하지만 빌드업 상황에서의 정교함을 보장하기는 어렵다고 할 수 있고 세비야도 하부리그 팀과 강등권 팀을 상대로도 최전방 자원들이 쩔쩔매는 등 공격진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사수나가 세비야의 높은 라인을 직선적으로 공략하면서 기세를 올릴 수 있고 키케라는 컵대회 전용 공격수도 있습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는 있겠습니다. 추천 배팅 오사수나 승 2.5 언더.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좀 더 정확한 최종 분석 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또한 모든 카지노, 슬롯, 가상게임, 파워볼 등등 롤링 및 payback 기타 모든 문의는 언제든지 텔레그램으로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